네. 오늘은 피피티가 없는 주일입니다. 삼 학년 친구, 이제 사 학년 올라온 친구들은 처음 본 걸 텐데요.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말씀은 띄워줄 거예요. 말씀은 띄워주는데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귀로 들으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을 전도사님이 묵상을 하면서 이 본문을 정말로 전해야 하나요? 전하지 말아야 하나요? 엄청 고민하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꼭 귀 기울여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여기 온 지 지금 몇 년 됐죠? 일 년, 거의 일 년이 됐고 연수로는 끝이랑 처음에 걸려서 삼 년이죠. 이천십이 년 십일월쯤에 왔으니까. 그래서 이미 전도사님이랑 삼 년을 같이 한 사, 오, 육 학년 이렇게 이제 육 학년 된 친구들 사, 오, 육 학년 벌써 됐고 이제 한 달 동안 뭐 사 학년 친구들 이렇게 한 달 이제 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 이야기할 수 있는 건 계속 지내다 보고 또 하나님이 마음을 허락하셔서 그런지 아직 아이는 안 낳아봤어요. 전도사님 결혼 안 했어요 아직. 그런데 아이가 있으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사랑하겠구나. 아직 젊어요. <laughs> 아직 젊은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누구보다 더 좋은 걸 주고 싶고 누구보다 제일 좋은 걸 주고 싶고 웃었으면 좋겠고 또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전도사님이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봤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진짜 크거든요. 되게 아들, 딸 같아요. 정말 아들, 딸이 어떤 느낌인지 확실히는 알 수 없겠지만 솔직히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보면 정말 내 아들, 딸들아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렇게 너무 사랑하는데 하나 물어볼게요. 진짜 좋은 부모님이 있어요. 꿈에 그리던 부모님이 있어요. 너무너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요. 사랑하는데 거기에 두 아들이 있었대요. 한 아들은 어떤 아들이냐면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주고 부모님이 나를 너무 아껴주니까 말씀을 더 잘 듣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께 존댓말도 쓰고 엄마 아빠 앞에서 자세도 바르게 하고 마음도 안 썩이고 부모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말 잘 듣고 이렇게 착한 효자가 한 명이 있고 또 한 명은 뭐냐? 엄마 아빠가 너무 잘해주니까 너무 잘해주니까 아, 우리 엄마 봉이다. 아싸, 뭐 해도 안 건드리네. 그러면서 용돈 줘. 뭐 해? 나 하고 싶어. 막 발로 엄마 차기도 하고 막 땡깡 피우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엄마 무안 주고 되게 나쁜 아들. 솔직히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한테 그렇게 잘해주면은 둘 중에 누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솔직히 첫 번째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를 이야기하면 나쁜 거죠. 부모님을 이용하는 거니까. 아무리 나쁘게 해도 부모님은 너 내 자식 아니야 하면서 버리진 않아요. 마음 아파해요. 마음 아파하고 혼내기도 하고 어떻게 얼르기도 하고 하는데 그게 부모님이거든요. 오늘 그 마음을 갖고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작년 일박 이일 때 우리 삼 학년 친구들도 봤을 거예요. 두 가정 이야기 기억나죠? 두 가정 이야기. 한 집안은 엘리 대제사장들의 아들, 한 집안은 엘가나의 아이가 없었던 한나의 이야기. 기억나요? 네. 기억날 거예요. 거기서 엘리라는 대제사장의 아들들 어땠어요? 착했어요? 좋았어요? 나빴어요. 그런데 되게 놀라운 건 엘리라는 대제사장, 오늘날로 그냥 쉽게 설명해 줄게요.
망했어.
똑같진 않아요. 담임 목사님이라고 쳐요. 담임 목사님의 아들들이 제사장들이었대요. 대제사장의 아들들이 제사장. 그게 뭐냐면 담임 목사님도 담임 목사님인데 그 아들들도 다 목사님. 뭐 대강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똑같진 않아요. 그러면 봐봐요. 그 두 아들들이 둘 다 제사장이래요. 그러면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돼요? 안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죠. 못 사는 사람들을 가르쳐줘야죠. 그쵸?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대요. 그게 어떻게 됐냐? 사무엘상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희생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제물을 딱 드려요. 소나 뭐 양이나 뭐 이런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삶아요. 삶기도 하고 태우기도 하는데 그 가운데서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거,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드리는 게 먼저고, 두 번째가 제사장들이 가져가는 고기를 가져가요. 그 제사를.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두 제사장들이 가가지고 꼬챙이, 원래 너 이거 이거 먹어라고 정해져 있는데 이렇게 달린 꼬챙이로 국그릇, 통그릇에 가가지고 푹 집어가지고 쫙 당겨서 긁히는 대로 다 나와요. 솔직히 우리 친구들 치킨 뜯어봤죠? 치킨 뭐 아니면 뭐 고기 뜯을 때 이렇게 긁으면은 살 뜯기지 않아요?
안 뜯기는.
뭐가 뜯겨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푹 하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아니야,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한테 드리라 그랬어. 하나님한테 드리고 네가 가져가 라고 하니까, 우씨, 우리가 누군지 알아? 우리가 엘리 대제사장들의 아들들이야. 까불지 마. 그러면서 그냥 가져갔어요. 또 하나, 분명히 하나님은 삶은 고기를 가져가게 했는데 나 구운 고기 먹고 싶어. 생고기 내놔. 삶지 마. 그 전에 먼저 나 줘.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먼저 지들 챙길 거 다 가져갔어요. 아주 나빴죠? 하나님을 무서워하지도 않았어요. 두 번째, 어땠냐면 교회에서, 그러니까 회막이라고 봐요. 그냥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섬기는 여자들을 데리고 가서 동침했어요. 성관계하고 막 그랬어요. 아주 나빴어요. 정말 나빴어요. 두 아들들. 그런데 진짜 가슴이 아픈 거, 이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압축을 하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고기도 몰래 가져가고 제사도 마음대로 드리고 여인들과 동침도 하는데, 그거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이게 오늘말로 바꾸면 예배 드리는 거를 멸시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걸 우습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가운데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규석아, 시우야, 이쁘게 자리에 앉아. 자, 보세요. 오늘 말씀이 어떤 건지 보여줄게요. 예배를 무시했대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하면, 분명히 목사님, 제사장, 목사님이랑 다르죠? 가르쳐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엘리의 두 제사장들이 마음대로 행했어요. 그러면은 솔직히 하나님이 누구를 혼내야 돼요? 누구를 혼내야 돼요? 잘못한 두 사람을 혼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두 사람을 죽이기로 약속을 하셨어요. 이미 계획을 하셨어요. 니들 이제 죽일 거야. 이미 계획을 하셨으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혼내는 거, 책임을 네 책임이야 라고 한 게 누구냐면 두 아들이 아니라 그 아빠 엘리 대제사장에게 물어요. 뭐라고 말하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 예배드리는 곳에서 명령한 것을 행하지도 않으면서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하게 여겨서 그런 짓을 하냐. 그러면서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제 말할 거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을 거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사람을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나는 경멸할 거야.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특히 누구한테? 전도사님한테, 선생님들한테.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더 사랑해주고 싶고 어떻게든 더 좋은 걸 주고 싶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성덕아, 너 혹시 이 아이들을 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거 아니니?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되게 무섭더라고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자리에 보내주셨어요. 선생님들도 지금 이 시간 이때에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무서운 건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우리 친구들을 더 사랑하게 될까봐. 그래서 하나님 무서워하는 거 알지 못하고 전도사님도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다가 엘리의 두 제사장처럼 그렇게 될까봐. 되게 무서운 얘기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냐? 그러지 말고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먼저 우리가 무엇을 가르쳐줘야 되냐? 하나님을 존중하는 법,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경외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얘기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런데 기억해야 될 거 하나 있어요. 잊지 말아야 될 것. 여러분이 예배를 이상하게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을 무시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지 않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못살게 구는 자녀라도 너 이제 내 맘에 안 드니까 너 내 아들 아니야, 내 딸 아니야 하면서 그렇게 쳐버리는 부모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부모님보다 하나님은 더 여러분을 누구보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무리 어떠한 태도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을 얼만큼 무시해도 하나님 마음을 얼만큼 아프게 해도 무슨 죄를 져도 하나님이 너 내 아들이야, 너 내가 구원할 거야 라고 택하면 구원은 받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거는 분명해요. 여러분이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솔직히 어떻게 예배를 드려도 구원 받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전도사님이 가르쳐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듯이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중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두 아들처럼 너무나 잘해주니까 그 아빠, 엄마에게 더 잘해주는 이쁨 받는 자녀나 우리 엄마 나 못혼내네 무시하면서 막 나쁜 짓 하는 자녀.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은 무조건 사랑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잠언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사랑하는 자라면, 진짜 사랑한다면 혼내고 훈계하신다 그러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선생님들이나 전도사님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말라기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여러분도 다 제사장이라고 이제 신약시대에서 얘기해요. 어쨌든 혹시나 멸시하고 무시한다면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잘 봐요. 아버지는 아들을, 종은 주인을 공경하는 게 당연한데, 잘 봐라. 하나님인 내가 아버지인데 나를 공경하면, 공경하면 어딨냐? 너희 가운데. 그리고 내가 주인인데 나를 두려워하면 어딨냐? 기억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을 잊으면 어느 순간 엘리의 두 제사장들처럼 죽이시지는 않겠지만 되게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마음 아파하세요. 분명히 기억을 하세요. 예배 드릴 때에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제사장들은 예배 드리는 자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리죠? 분명히 하나님은 이 자리에 있어요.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게 당연하고 주인이, 노예가 주인을 공경하는 게 당연한데, 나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고 주인인데 나를 공경하고 두려워하면 대체 어디에 있냐? 오늘날 교회에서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죠? 예수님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뭐 어쩌고저쩌고 해요. 다 좋아요. 오기만 해주세요. 아, 손이, 손발이 싹싹 빌도록 비는 것 같아요. 와주기만 해주세요. 오기만 해주세요. 솔직히 안 오면 그 사람들이 더 불쌍한 건데 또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죠. 우리가 기억을 하세요. 그럴 때에 우리 친구들에게 혹시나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이 안 가르쳐 주면 저렇게 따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멸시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무시했는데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분명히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에게 앞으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겠지만, 또 예수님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한다 가르치겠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법, 여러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도 가르쳐 줄 거예요. 왜냐? 전도사님에게 혹시나 너 얘네들 사랑하기 때문에 얘네들보다 하나님을 더 안 사랑하는 거 아니야? 너희들을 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물으면 전도사님은 할 말이 없거든요. 전도사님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위할 뿐이지 여러분 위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게 아니에요. 그 순서를 기억하세요. 그래서 알려줄게요. 전도사님은 앞으로도 여러분한테 화는 못 낼 것 같아요. 성격이 그래요. 모르겠어요. 너무 또 사랑해서 그런지 화는 못 낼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여러분이 어떠한 모습을 하든지 사랑하세요라고 이야기하지만 동시에 예배 드리는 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 분명히 성령님이 여러분 가운데 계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게 해주시면 예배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긴 달라져요. 분명히 달라져요. 달라지는데도 배우지 않으면 모르는 게 또 사람이에요. 또 그렇게 하나님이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부모가 자녀에게 하는 의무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 예배를 가르치는 것. 그래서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도 전도사님들도 전도사님도 앞으로 예배도 가르쳐주고, 물론 그랬어요. 작년에도 가르쳐줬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 바른 자세로. 왜냐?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이야기하는 시간 아니에요. 지금 이 시간은 전도사님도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한테 듣는 거예요. 말하면서 말씀을 듣는 거고, 우리 친구들은 앉아서 들으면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해가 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씀드릴 때 전도사님한테 예의 차릴 생각을 하지 마세요. 전도사님 보고 똑바로 앉고 전도사님 보기에 나쁘게 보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한테 예의를 표하세요. 그거 중요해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아버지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옆집 친구가 아니에요. 옆집 그냥 동네 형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이 아버지로 부를 수 있도록 예수님 때문에 허락하셔서 너무 감사한 거지, 우리 친구들 너무 당연하게 아버지라고 생각하면서 막대하면 그다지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아까도 우리가 앞에 봤지만 십 분 전 예배를 준비하세요. 이 말 오십 분에 시작하잖아요. 사십 분까지는 오세요. 사십 분까지는 와서 뭘 하냐면 예배를 위해서 말씀도 한번 읽어보고, 아, 오늘 말씀이 이런 거구나. 그리고 앉아서 기도도 하고, 그리고 예배 드릴 때 모자를 쓰지 않아요. 이 모자를 쓰는 거는, 그래, 아이고 이뻐. <laughs> 모자를 쓴다는 거는 윗사람에게 대해서 버릇이 없는 행동이에요. 모자를 벗어야 돼요. 그쵸? 지금 벗어도 돼요. 아니에요. 벗어도 돼요. 그리고 핸드폰 끄시고, 핸드폰뿐만이 아니라 예배 시간에 나를 방해하는 것들을 다 제외하세요. 왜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이야기하시는데 그 앞에서 딴짓하고 그 앞에서 모자 푹 눌러 쓰고 있고 그런 것들은 하나님한테 예의 바른 게 아니에요. 물론 성경에서 모자 쓰지 마라, 핸드폰 하지 마라 라는 말은 없지만 분명히 이야기했듯이 아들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게 당연하고 종이 주인 앞에서 공경하는 게 당연한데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가 그거 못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이 예배를 시작하시기 전에, 물론 항상 계시지만 예배를 먼저 와서 우리가 준비하고, 그리고 예배 드릴 때는 우리가 온전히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리는 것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을 갖고 하나님 하면서 보고 있는 사람한테 실제로 말씀을 하세요. 되게 신기해요. 전도사님은 실제로 많이 경험했어요. 진짜로 여러분이 조용히 길 가다가 또는 방에서 하나님한테 짧게라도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해요 라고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그 소리를 다 듣고 계셔서 예배 시간에 내 기도 들은 것처럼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부터 한번 마음 꼭 잡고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할 수 있는 초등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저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매우 두려운 말씀입니다. 너희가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느냐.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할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이거 꼭 할 거거든요. 뭐냐면 받은 말씀을 갖고 기도할 때 예수님 닮은 사람이 돼요. 여러분이 말씀을 들었는데 아, 나 아무것도 안 변하잖아. 내 삶도 안 변하고 내 태도도 안 변하잖아. 에이, 다 설교 뻥이네. 하나님 말씀 다 뻥이네. 교회 다니는 거 다 뻥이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머리에 들어오거든요. 아, 이런 이런 내용이구나. 머리에 들어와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쑥 다시 나가요. 그냥 머릿속에만 들어왔다가 아, 요런 요런 내용이 있었어. 알기만 하고 사라져요. 근데 그 말씀을 갖고 기도를 하면 여러분의 마음판에 그게 새겨져요. 그래서 그게 지워지지 않고 여러분 마음판에 새겨지면 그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들이 여러분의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바꾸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친구들 기도할 거예요. 오늘도 할 거고. 기도할 때 분명히 얘기했어요. 기도는 전도사님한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하는 것. 하나님과 여러분이 일 대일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기도할 때 옆에 친구들 보지 말고 또 다른 거 하지 않고 정말 눈 감고 내 앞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세요. 어떻게 기도를 하냐? 하나님, 내가 우리 엄마도 우리 아빠도 제대로 효도 못하는데 공경 못하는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공경해요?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분명히 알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예배 시간에 말씀 잘 듣고 이쁜 자세로 예배 드리고 기도할 때 떠들지 않고 핸드폰 보지 않고 모자 쓰지 않고 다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모르지 않아요. 이것들 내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